네, 전남GT 내구 이백 방금 어, 경기가 마쳤습니다. podium에 올라갔다 내려오신 우리 두 분을 모셔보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주 뵙는 것 같은데.
예, 어, 오늘 왜 이렇게 어색하게 그러세요?
아, 힘들어요. 아, 제일 태어나서 제일 오, 긴 레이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한 구십 분 정도 타시잖아요.
그렇죠, 구십 분.
어떠셨어요? 체력 쪽으로 좀 어떠세요?
체력적으로 사실 조금 조깅도 하고 컨디셔닝을 좀 하긴 했는데 한, 한 반 정도 타니까 정신이 약간 몽롱해지면서 그거 알아요?
<laughs>
몽롱해지면서 그, 그거 유지 이렇게 되는 거? 마라톤 탈 때.
약간 각성되는 그런 느낌?
예, 약간 그 달리기 오래 달리기 하면은 예, 예, 적응되는 어, 그런 느낌으로 탔어요.
음. 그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쨌든 완주에 대한 그런 목표가 또 있으셨고 또 해내셨으니까 나름 그 소감이 좀 다르시, 남다르실 것 같았는데, 같은데.
예. 예, 아, 팔 아프시면 제가 이거 들고.
어, 들으셨어요?
네네. 아, 저는 이제 내구 레이스를 참가를 하면서 지난번에도 육십 분짜리 내구 레이스가 있었는데 아, 사실 이십 분 타고 이십 분 쉬고 이십 분 해서 완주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retire죠.
음.
자, 오늘도 한 시간 삼십 분이란 거는 저는 사실 되게 힘든 건데 어, 그냥 완주를 목표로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오기도 생기고 어, 나름 이제 페이스도 좀 낮추고 관리하면서 타서 아, 완주해서 솔직히 너무 자신의, 내 자신의 뭐 자랑스럽다? 어, 어, 어. 예, 약간 그래요.
음.
예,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축하드립니다.
Uh, thank you.
하나.
Congratulations.
<laughs> I got that one.
수고하셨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 이제 경기하셨는데 힘드시지 않으셨는지.
Comments? Uh, it was a fun race overall.
Yeah, like about the race and
The best race I've done in Korea to date. Uh, it was very up and down. Uh, crazy cars everywhere. My car broke. I got back in. It was fun.
그러면은 이제 경기를 구십 분간 꽤 오래 하잖아요.
ninety minute race.
Yeah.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좀 고비가 그럼 언제였는지.
No, I mean it was uh, it was long, but but you get into kind of a rhythm, and and then the time just passes.
Yes.
수고 많으셨고, 그럼 우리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전남 지티에.
Say something to the audience. Uh, I don't know. Uh, this was fun.